리뷰매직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놀라운 가성비의 노트북 베이직북 십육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베이직스는 이천이십삼 년 삼 분기 성장률 일 위, 연간 삼백칠 점 팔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국내에서 가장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노트북 전문 브랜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베이직북 십육은 바로 그 베이직스의 야심작이죠. 이 노트북은 네이버에서 무려 백십구만 원의 제품을 육십사만 팔천 원이라는 파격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그야말로 놀라운 가성비를 자랑합니다. 가격만 착한 게 아닙니다. 성능도 뛰어난데요. GPT four 엠에스 코파일럿이 탑재되어 있어 AI 비서와 함께 더욱 스마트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십육 기가 메모리, 오백십이 기가 저장 용량의 충분한 용량에 추가 확장까지 가능해 강력한 스펙을 자랑합니다. 에프에이치디보다 높은 가로 천구백이십, 세로 천이백 WUXGA 해상도와 사십 점 구 센티미터의 넓고 쾌적한 대화면, 그리고 육 밀리미터의 슬림한 베젤은 어떤 작업을 하든 쾌적하고 선명한 몰입감을 선사합니다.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까지 갖춘 베이직북 십육, 아래 링크로 가셔서 이제 여러분의 일상과 업무를 혁신해보세요.